찬성을 하든 반대를 하든 국가가 뭔가를 추진하는 게 있고 거대 담론이 있고 이거를 하기 위해서 예산을 확보하려고 하고 논쟁이 붙었단 말이에요.
음.
우리는 지금 당 게시판 가지고 지금 4주째 한 달째 지금 얘기를 했고요. 이 정권이 뭘 하려고 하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. 저도 모르겠습니다. 정말. 어제자 조선일보 제가 기사 제목이 이거예요.
네.
일 안에서 좋아요. 예산 깎은 야당에 감사 인사까지 했다.
음.
이게 부처 이게 지금 이 과정이 어떻게 됐는지 보시면 될 거니까 부처에서 야당이 이렇게 막 칼질하잖아요.
이게 무슨 얘기예요?
소위 말해서 아무 대응을 안 했다라는 거예요.
네.
지금까지 대부분의 부처들이.
어제 장관들이 나와서 이거 문제 있습니다. 기자회견하고 그랬는데.
갑자기 이제 뒤늦게 그런 거죠. 이런 분위기가 이렇게 되니까. 그래서 식물정부라는 거예요. 조선일보가 그렇게 쓴 거예요. 이게 지금. 그러니까 이 정권은 하고 싶은 게 없다.
음.
지금. 공무원들도 의욕이 떨어졌다. 뭐 이런 내용이에요.
어허.
오늘자 한겨레 민생예산 확보 주장하는 민주당은 왜 가맹예산 카드를 흔들까 이거의 분석 기사인데 민주당 의원들의 이제 발언인데 이제 소위 말해서 뭐 소위 예산 소위 뭐 아니면 예산 소소위라고 해서 뭐 밀실에서 했네 뭐 비판하지만 그게 일종의 협치의 과정이잖아요.
네. 네. 음. 그렇죠.
저 사람들은 하고 싶은 게 없어요. 이런 얘기를 민주당이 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의원들이 무슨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. 이 얘기를. 의욕이 없어요.
음.
그동안의 협상 과정을 보면요. 뭐 깎을 테면 깎아라. 뭐 증빙자료 뭐 특활비 내라고 하면은 뭐 우리가 왜 내? 뭐 검찰도 그렇고 아무것도 안 내고 막 이렇게 다 버팅긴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저 야당에 협조하지 마 기류가 용산부터 해가지고 쫙 있었고 뭐 안 하면 어때?
아.
뭐 이런 분위기가 있다가 지금 막판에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.
어.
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, 그러니까 야당이 지금 일종의 이제 벼랑 끝 전술을 펼치는 거예요. 아니, 그 충격요법이죠.
음.
사실은 특활비, 검찰, 뭐 감사원 다 깎는 게 대통령실까지 다 깎는 거는 일종의 충격요법인데 이렇게까지 안 하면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.
음.
민주당에서는 올해는 민생 예산 이런 거 좀 확보하기 어려우니까 양해를 구해달라고 비공개 의총에서 이미 다 통지를 했어요.
예. 이미 통지했어요? 음.
그래서 이거 심상치 않고요. 그러니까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습니다. 솔직히 저는 이 정권이 예. 윤석열 대통령 골프 좋아하시는데 골프 쳐가지고 경제를 살리시겠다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어제 이거 오늘 기사 이렇게 써 있어요. 그러니까 저도 굉장히 공감했는데 노무현 정부 때는 행정수도 이전 그리고 뭐 이명박 정부 때는 뭐 4대강 이거를 찬성을 하든 반대를 하든 국가가 뭔가를 추진하는 게 있고 거대 담론이 있고 이거를 하기 위해서 예산을 확보하려고 하고 논쟁이 붙었단 말이에요.
예, 예. 예. 음.
우리는 지금 당 게시판 가지고 지금 4주째 한 달째 지금 얘기를 했고요. 이 정권이 뭘 하려고 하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. 저도 모르겠습니다. 정말 그냥 아주 디테일한 거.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지방 내려가서 한 게 뭐냐면요.
음.
노쇼 대책, 그 자영업자 이제 살리겠다고 노쇼 대책. 이거는 부처에서 나오는 것도 웃긴 얘기인데 그거를 대통령이 노쇼 대책 얘기를 하고 있고 백종원 같은 민간 상권기획자 1,000명 육성하겠다라는 거예요. 그건 뭐 지금 그 1,000명 육성해서 하면은 상권이 살아납니까?
음.
돈이 없어서 지금 다 자영업자가 죽어가고 있는데, 그러니까 엉뚱한 대책, 뭔가 거시정 경제로 뭐를 하겠다라는 게 없으니까, 그러니까 안 맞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당이랑 야당이랑.